오늘은 메밀국수 이용해서 K 마제소바, 제 맘대로 재해석한 마제소바 만들어 먹을게요. 면은 1인분당 150g, 돼지고기 간 것도 1인분당 150g, 2인분 만들 거라서 300g 계량 좀 할게요. 될까요? 296 나오는데 그냥 이걸로 할게요. 이것도 되게 많아 보이는데. 고기 볶기 전에 토핑으로 올라갈 파, 부추 커팅되어 있는 거긴 한데 손질 좀 할게요. 손질 끝난 파는 이렇게 물에 담가둘게요. 부추는 이 정도? 아이. 이제 고기를 볶을 건데 참기름에다가, 원래? 없네. 가만 있어봐. <laughs> 이거 참기름으로 <laughs> 할게요. 원래? 뚜껑도 안 땄네? 딴 거 있을 텐데. <laughs> 그래, 이걸로 할게요. 뭐야? 이것도 안 딴 거 같은데? 이상하다. 아, 안 딴 거 맞네. 딴 거 다 썼네? 이 정도? 아, 좀 더 하고, 고기를 넣기 전에 마늘을 한국인 기준 한 큰술 넣어주고, 마늘 기름 좀 뽑아낼게요. 와, 냄새 봐. 조금만 하다가 바로 고기는 넣자마자 바로 부셔줘야 돼. 지금 안 부시면은 고기가 나중에 뭉쳐버려.
고기를 어느 정도 부셔줬으면 미림 2개 넣어줄게요. 2개를 한쪽에다가 뿌려서 알코올 좀 날려주고 같이 간장도 하나 넣어서 간장 하나 넣어 태워줄게요. 설탕, 그냥 설탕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스테비아인데 설탕도 하나, 이 정도? 그 다음에 굴소스 하나, 좀 많은 하나. 다음으로는 원래는 두반장을 넣어야 되는데 집에 그런 게 없어서 야매로 두반장을 만들 거예요. 된장 하나. 그리고 오늘은 조금 매콤하게 만들 거라서 고춧가루를 일단은 3개만 넣어볼게요. 조금 지금 드라이하죠? 물을 살짝 넣어줄게요. 좀 더 넣으면 되겠다. 매콤함이 살짝 모자라서 crushed red pepper 이거 하나만 넣어줄게요. 어? 아, 왜 안 나와? 야, 뭐해? 에이. 아무튼 하나임. 근데 또 그리고 물이 다 날라갔네. 아이 참. 물은 여러 수분감 보면서 그때그때 계속 넣어주세요. 너무 물이 부족하면은 타버리니까 천천히 요리하는 한이 있더라도 간 보면서 물 넣어가면서 하면 되니까. 물이 많으면 졸이면 그만이야. 간장을 하나만 더 넣을게요. 사실 아쉽게 해도 되긴 해. 일단 면에다가도 밑간을 할 거라서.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이쯤에서 끄고 이제 면 삶을게요. 면. 여기 옆에서 물 끓이고 있는데 그동안 할 게 없어서 가스오붓이 살짝 볶아서 부셔서 어분을 만들어줄게요. 엄청 뜨거워. 열에 펴도 기다릴게요 이제. 물 끓는 것 같은데? 이거 파 물에 넣어둔 거 잊고 있었는데, 아 뭐야, 물 들어간 것 같은데? 아이! 짜! 이게 아닌데. 짜! 야! 큰일 났다. 에이씨, 물 좀 증발시킬게요. <laughs> 파 이거 물에서 빼낸다고 말하려던 게 이게 이렇게 되네. 일단 물은 뺐어요. 일단은 요거 한 덩이, 면 한 덩이 150g인데 2인분이니까 2개 나올게요. 얘는 다시 딱콩 닫아두고. 에헤이, 버리긴 아까우니까 그냥 이대로 쓸게요. 저 같은 바보 같은 실수하지 마세요. 밑간으로는 참기름 하나, 뭐야, 이거 다 쓴 거잖아. 쭈유 하나, 식초 하나인데 집에 2배밖에 없어요. 이거 반 개만 넣을게요. 면 막 괴롭혀줘야 돼. 일단 부추 한 줌, 그 다음으로는 파, 그리고 다진 마늘 반 스푼 여기다 넣어주세요. 아까 만들어둔 어분 아닌 듯한 어분. 이제 김가루를 넣어야 되는데 집에 그런 게 없어서 조미김 잘라서 넣을게요. 마지막 대미를 장식할 계란 노른자 넣어줄게요.
따란. 오이시써. 아, 바보. <laughs> 고기를 안 올리면 어떡해. 바보야, 바보. 어? 고기를 올려야지, 친구야. 아이, 참. 내 건 비주얼 못 살리겠네. 그냥 넣어, 그냥 넣어. 됐다. 진짜 끝. 비주얼은 죽어버렸긴 한데 어쨌든 끝. 비주얼 보니까 도저히 못 참겠어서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름 뭐야? 이름이 하기스네? 매직 팬티 사이다 마셔볼게요. 와, 맛있다. 양이 너무 많아서 비비기가 힘드네 이거. 역시나 비벼두니까 미관상 그렇게 좋진 않네요.
First to fight for the right and to build the nation's might, and the army goes rolling along. Proud of all we have done, fighting till the battle's won, and the army goes rolling along. And it's high, high, hey, the army's on its way. Proud of the day the sun is sun. For wherever we go, you'll always know that the army goes rolling along.